슛과 이제 리딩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경기를 뛰게 된다면 이제 팀의 그런 부분을 조금 더 극대화시켜서 팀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김준일의 스크린, 코너 전달, 서민수, 다시 양준석, 우중간 올라갑니다.
아, 좋았습니다.
석점!
예.
양준석!
LG는 지금 양준석 선수를 투입했어요.
네, 이죠.
네.
상당히 먼 거리에서 석점이었는데요.
예. 양준석 드라이빙 시도 넘어집니다. 넘어집니다. 그리고 이관희 3포인트.
아, 좋아요.
먼 거리 변준형 스텝 백 던집니다. 아, 공격자 반칙이 됐네요.
네, 슛을 가드가 있기 때문에 큰 적응이 이제는 안 돼 보입니다.
그렇죠. 네.
네.
오, 들어갔습니다. 양준석.
양준석 선수가 득점 인정 반칙까지 만들어냈어요. 네, 석점이에요.
네, 자, 게다가 지금 반칙이 변준형이었거든요.
와.
이렇게 되면 변준형 노반칙. 그리고 and one 플레이까지 만들어냅니다.
아, 걸렸어요.
걸렸어요. 양희재 가로채기. 그리고 구탕입니다.
4대1.
구탕.
그 패스. 아.
자, 패스가 흘렀어요. 흘렀어요. 골밑 들어갑니다.
예.
예.
너무, 아, 지금 트랙, 예.
가로채기 성공. 양준석 올려줍니다. 단테 커닝햄.
예, 좋아요. 지금 좋은 패스했어요. 양준석 선수.
그렇습니다. 이관희, 김준일 스크린, 그리고 이관희 안 들어갑니다. 안 들어갑니다. 잡았어요. 잡았어요. 살립니다. 양준석 선수가 여기 살린 것까지는 정말 잘했는데요.
네. 그 다음에 지금 오세훈 선수가 백코트가 안 됐기 때문에 다 찬스가 날 수 있었거든요.
예.
좀 힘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오늘 중요한 경기다 보니까 이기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좀 너무나 강한 것 같습니다. 아, 좋아요.
양준석 좋은 득점 장면 연출해냅니다.
네.
뭐 잠재력 같은 부분은 앞으로 더 기대하셔도 좋고 시간이 지나갈수록 더 좋아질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창원 LG 페인트존 공략을 아주 잘 대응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예. 턴오버 나올 뻔했습니다만 창원이 잘 챙겼습니다. 김준영의 미드레인지 들어가지 않았어요. 양준석의 리바운드. 이정현.
네, 이준수,
바운드 패스 걸렸어요. 걸렸습니다.
양준석 선수와 첫 번째 매치였는데
한 번에 이재도에게 이재도가 올려놓습니다.
수 같은 남자 이제도.
이재도가 챙깁니다. 이재도 양준석에게, 양준석의 레이업.
지금도 루키 양준석 선수의 좋은 손질 이후에 스틸이 나왔고 그 마무리까지 본인 양준석 선수가 잘 해결해내네요.
예, 그렇습니다. 반대쪽으로 내줬습니다. 조한진의 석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양준석의 리바운드, 그리고 빠르게 마레이의 연결.
아, 네, 좋아요.
마레이 크로스오버 바운드 패스, 그리고 양준석의
아, 지금 양준석 선수가 와, 루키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마레 선수에게 지금 리드 패스를 정말 감각적으로 뿌려줬고, 와, 주자마자 이제 바로 달렸는데 와, 본인의 득점도 만들어냈네요.
예.
지켜볼 필요가 있겠네요.
예. 양준석 남은 시간 6초 5초 커닝햄에 연결됐습니다. 커닝햄 득점 만들어냈습니다.
캐치도 굉장히 훌륭했고요.
예.
펌프 페이크도 굉장히 좋았네요.
양준석
아, 좋습니다.
쏩니다. 돌아 들어갑니다.
스네이크 드리블로 지금 잘 요리한 양준석 선수입니다.
살짝 짧았습니다. 커닝햄이 잡습니다. 양준석이 달리기 시작합니다. 양준석 골 밑에서 올려놓습니다. 득점이니까 상대 반칙.
야, 루키인가요? 루키 맞나요?
야, 이게 또 1라운드 전체 1번 지명자 아니겠습니까? 몸 한번 붙인 다음에 올라가서 득점 그리고 and one까지.
사실 장신 수비자들이 역량을 볼 수 있는 그런 팀 같습니다.
와, 양준석이 올라갑니다.
와우!
들어가지 않았습니다만 자유투 two shot이 주어집니다.
아, 다치면 안 되는데요.
그리고 지금 뒤통수 쪽을 잡고 있어요.
네, 양준석 선수가 오랜만에 굉장히 훌륭한 루키 좋은 가드가 나왔는데 절대 부상이 있어서는 안 되겠죠.
예. 양준석
아, 여유가 있어요.
바운드 패스 커닝햄 득점 만들어냅니다.
오늘 훌륭하다는 겁니다.
네.
아, 엑스트라 패스 좋았고요.
정인덕 석점포! 최종 스코어 85대 68 창원 LG가 홈에서 6연승을 달립니다. 정영삼 해설위원이 극찬을 했거든요.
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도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좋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제 아직 앞으로 해야 될 일이 너무 많고 앞으로 또 저의 역할을 해야 되는 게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더 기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첫 데뷔전 때는 경기 투입됐을 때 정말 코트를 정말 오랜만에 밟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때는 정말 너무 어색했던 느낌이 들었고 지금은 이제 사실 경기 이렇게 거듭날수록 이제 더 자신감도 갖게 되고 이제 경기 감각도 올라오면서 앞으로도 더 잘할 자신 있고 더 팀에 도움될 자신 있습니다. 네. 이제 끝이 아닌 앞으로 저는 큰 목표를 가지고 앞으로 이제 열심히 더 노력해서 앞으로 시간이 지나게 되면 더 많은 걸 해야 할 것 같고 더 자신 있고 저 자신을 믿고 있습니다. 네.